안녕하세요. 저희 토론 동아리 라온의 10월 3일 날 토론 사회자를 맡게 된 김나연이라고 합니다. 제가 이렇게 오늘 카메라를 킨 이유는 사회자가 이제 대본대로 진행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 대본을 직접 만들고 인쇄하는 과정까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기 위한 브이로그를 찍으려고 한번 이렇게 카메라를 켜봤습니다. 일단 저희 토론 동아리의 토론 진행 순서를 말씀드리자면 입론, 회의, 각 측에서 반론 및 질문, 그리고 최종 발언, 이렇게 네 단계로 진행이 되는데요. 됐다. 타이핑은 이 정도로 끝났고요. 그러면은 이거 인쇄를 해볼까요? 굉장히 깔끔하게 나와서 기분이 좋네요. 제 브이로그는 여기까지입니다. 저희 라온 토론 동아리 많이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한번 생각을 말한 다음에 좀 확실한 근거 자료를 모아보자고.
실명제 반대하기 좋은 근거가 정보 유출이라든가 사생활 침해 등이 있는 것 같아.
자, 이게 내가 일단 본 거야. 반대 근거 자료 정리. 일단은 첫 번째, 가해 기업체에 의한 개인정보 유출 사례가 꾸준히 발생하고 있다. 두 번째가 실명제가 있어서 국내 기업의 해외 진출과 해외 기업의 국내 진출이 어렵다.
그러니까 댓글의 과반수가 없어졌단 말이죠.
그치.
그러니까 댓글의 과반수가 없어질 바에야 차라리 댓글 자체를 없애는 게 더 실용성 있다라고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라고 질문하는 게 좀 나을 것 같아요.
이제 저희는 끝났습니다.
사회실.
자, 그럼 이제 기록을 그만 끝내보도록 할게요. 끝.
네.
짠.
우리 아이디어부터 얘기를 하고 넘어갈까?
일단은 나는 내가 내 실명을 거론함으로써 내가 한 말에 더 책임을 질 수 있다고 생각해.
응. 악성 댓글로 인한 피해가 되게 많이 발생하잖아. 악성 댓글에 대해 받는 피해가 되게 큰데 실명제를 도입을 하면 그런 경우에서 악성 댓글을 단 사람을 잡기도 용이해질 것 같고.
안녕하십니까. 10월 3일 일요일 오후 2시 30분 인터넷 실명제를 도입해야 한다라는 주제에 대해서 찬성과 반대 측으로 나누어서 토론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각 팀의 입론 시간은 2분이며 찬성 측 먼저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인터넷 실명제에 찬성합니다. 왜냐하면 첫째로 사람들이 자신의 실명을 거론함으로써 자신이 단 댓글에 책임을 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익명으로 댓글을 달면 내가 누군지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신중하게 달지 않을 확률이 높습니다. 자신이 단 댓글에 책임을 짐으로써 무분별한 생각 없이 댓글을 달지 않을 수 있고 악성 댓글로 인한 피해를 예방할 수도 있습니다. 가상 공간에서 예절이 필요하지만 직접 대면하지 않고도 소통할 수 있는 가상 공간의 특수성 때문에 사람들은 글을 남김에 있어 가벼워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실명제를 찬성하게 되면 스스로 말조심을 하게 되고 보다 더 좋은 온라인 문화가 조성될 수 있습니다. 둘째로 추적이 용이해집니다. 인터넷 실명제를 실시하게 되면 온라인상에서 문제가 되는 발언을 한 사람이나 범죄 행위를 한 사람을 빠르고 쉽게 추적할 수 있어서 사이버 수사대의 운영 자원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셋째로 온라인 정보에 대한 신뢰도가 높아집니다. 최초 배포자가 명확하지 않은 경우나 신빙성 없는 글을 마구 올리는 사람이 많습니다. 온라인에 만연한 정보는 익명성이라는 방패를 앞세워 신뢰할 만한 정보가 적습니다. 그러나 인터넷 실명제를 실시하게 되면 인터넷에 자신의 신분이 노출되어 믿을 만한 정보를 올리고 활용할 수 있는 인터넷 자원도 많아질 것입니다. 예로는 러시아의 인터넷 실명제를 제시할 수 있습니다. 러시아는 2014년 8월 공공장소 무료 와이파이를 사용할 때 개인정보를 입력해야 한다는 법이 발효되었습니다. 러시아 정부는 테러 우려가 커지면서 인터넷을 통한 불법 활동을 막기 위해 인터넷 실명제를 도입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도입된 러시아 인터넷 실명제의 효과로 제시할 수 있는 것들은 불법 다운로드 횟수가 준 것뿐만 아니라 10년 넘게 불법으로 운영되었던 러시아 최대 다운로드 포털이 극히 감소된 효과를 제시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기에 인터넷 실명 제도에 찬성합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그럼 이제 반대 측에서 입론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인터넷 실명제에 반대합니다. 왜냐하면 첫째, 개인정보가 유출됩니다. 이름이 공개되기 때문에 개인의 정보가 유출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개인정보가 유출된 해킹 사례가 있었는데요. 그 해킹 사례의 예로 2016년 9월 커뮤니케이션 네이트 싸이월드에서 대규모 해킹 사태가 일어나 약 3,500만 명의 한국 국민의 개인정보가 유출됐습니다. 이것은 한국 성인의 개인정보가 전부 유출된 것과 마찬가지인데 이 사태의 원인이 1차원적인 보안 문제도 있었지만 근본적인 원인은 인터넷 실명제에 있다고 방송통신위원회에서 밝혔습니다. 둘째, 해외 진출이 어렵거나 해외 기업의 국내 수출이 어려워집니다.
현재도 우리나라 인터넷 시장은 독보적인 속도로 인한 갈라파고스화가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우리나라의 회사가 해외에 진출하게 될 경우에는 트위터, 구글과 같은 국가를 선택하면 자동으로 번역되어 쓸 수 있는 것이 아닌 상황에서 외국 회원에게는 아무 정보를 받지 않고 우리나라만 개인정보를 받아 운영한다면 외국으로 진출하게 될 경우에 완전히 사이트를 다시 만들어야 하는 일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해외 유명 기업이 우리나라에 들어오려고 해도 법적으로 규정된 실명제에 따르려면 한국인을 대상으로 한 다른 구성을 제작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이런 현상이 지속될 경우 세계적으로 우리나라 인터넷 업계는 점차 동떨어지며 장기적으로 봤을 때 매우 안 좋은 영향을 주리라 예상됩니다. 셋째, 댓글의 수가 감소돼서 댓글의 필요성을 느끼기 어려워집니다. 인터넷 실명제를 도입하면 이론대로라면 악플은 줄어들 것입니다. 실제로도 악플은 인터넷 실명제를 도입하고 나서부터 1.7% 감소했습니다. 그러나 오히려 문제되는 것은 댓글의 수입니다. 악플이 줄어든 것이 아니라 댓글 자체가 감소된 것이지요. 인터넷 실명제로 인해 얻은 좋은 효과보다는 인터넷 실명제는 커뮤니케이션 위축 효과를 가져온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넷째, 댓글의 자율성이 없어집니다. 사람들이 댓글을 써서 마음껏 자신의 의사를 표현할 수 있었던 것은 자신이 쓰는 이름이 실명이 아닌 익명이었기 때문입니다. 인터넷 실명제로 인해 자신의 실명이 공개된다면 나를 모르는 사람은 괜찮지만 어쩌다가 아는 지인이 나의 이름을 보고 자신의 지인이 쓴 댓글임을 알면 민주주의 국가로서 댓글의 자유일차성이 없어지겠죠. 이와 같은 네 가지 이유로 저희는 인터넷 실명제를 반대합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각 팀에서 3분 동안 작전 회의를 가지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각 측에서 서로에게 반론과 질문을 하겠습니다. 찬성 측 먼저 반대 측에게 질문해 주세요.
요즘은 번역 기능도 많이 발전했고 인터넷 실명제는 자신을 소개하는 정보가 아니라 오직 인터넷에서 사용하는 닉네임이 자신의 실명일 뿐인데 어떻게 국내 수출이 어려워지나요?
인터넷 실명제는 인터넷으로 글이나 자료를 올릴 때 반드시 본인의 실명과 주소를 사용하도록 하는 제도입니다. 솔직히 실명만 한다면 이미 유튜브 같은 데서 실명을 닉네임으로 사용하는 사람들이 많기에 딱히 효과는 없지만 인터넷 실명제는 주소까지 동반하기에 더더욱 해외 수출이 어려워진다는 것입니다.
인터넷 실명제로 인해 해킹이 늘지 않았다고 할 수는 없지만 싸이월드 등은 댓글이 아닌 자신의 계정을 만드는 형태인데 이것이 댓글과 무슨 관계가 있나요?
일단 인터넷 실명제는 저희가 댓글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말했듯이 댓글이 아닌 본인이 써놓은 자신에 대한 개인정보를 통해 해킹에 당한 것이기 때문에 저희는 인터넷 실명제가 반드시 댓글에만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이 아닙니다.
근데 지금도 현재 인스타나 페이스북 등은 자신의 실명 등으로 하고 있는데 지금 그렇게 크게 문제는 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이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예전에 뉴스에서 트위터 같은 SNS에서 이름을 통한 개인정보가 유출했던 사례가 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댓글의 자유를 억압한다는 이유로 자신이 지인의 이름을 보고 그 글쓴이가 누구인지 알게 된다면 자유를 억압받을 수 있다고 하셨는데 대한민국에는 동명이인이 정말 많기 때문에 그분의 계정이 자신임을 나타내는 증거가 없다면 대부분 동명이인이구나 하고 넘어갈 것입니다. 따라서 지인이 알아차리는 것에 대한 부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까도 말씀드렸죠. 인터넷 실명제는 주소도 딸려 있습니다. 그렇게 개인이 좀 더 억압받을 수 있습니다.
인터넷 실명제는 계정을 눌렀을 때 자신의 주소가 나오는 게 아니라 그냥 그 계정 형태가 자신의 실명인 것일 뿐입니다. 주소나 이런 거는 전혀 유출이 되면 안 되는 건데 무슨 말씀이신지.
제가 찾은 자료에 착오가 있었던 것 같네요.
알겠습니다. 질문 끝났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반대 측에서 찬성 측에게 질문하겠습니다.
우선 인터넷 실명제를 쓰고 악플이 1.7%, 댓글이 68%가 없어졌습니다. 댓글의 과반수가 사라졌는데 굳이 인터넷 실명제를 쓰지 않고 댓글을 아예 없애도 되지 않을까요?
댓글이 줄었다고 해서 댓글 기능 자체를 없애는 것은 옳지 않은 행동이라고 생각합니다. 댓글 기능을 없애는 것은 누군가가 피드백을 받을 권리를 무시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실명제로 댓글을 쓰는 게 두려워서 안 쓰는 것은 자유이지만 댓글 기능을 없애는 것은 창작자가 피드백을 받을 권리를 무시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댓글로 인해 받은 피해를 줄이면서도 적당한 피드백을 받으려면 가장 나은 방법이 인터넷 실명제라고 생각합니다.
저희는 지금 민주주의 국가에서 살고 있습니다. 민주주의 국가에서는 개인의 정보를 보호받을 권리가 있습니다. 그런데 인터넷 실명제를 쓴다면 자신의 이름을 남들에게 알려주고 그것을 많이 꺼려하고 해킹도 늘어납니다. 그 상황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표현의 자유를 바라기 위해서는 그 권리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하는데 어떻게 보면 자신의 실명을 기재하는 것이 책임을 질 수 있는 거지 책임이 없는 자유는 방종이고 위에서도 말했지만 사람의 생을 바꾸는 경우가 자주 있는데도 그래도 자유를 원하는 것은 맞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굳이 인터넷 실명제를 쓰지 않아도 사이버수사대 같은 악플이나 그런 것을 수사하는 기관이 있고 또 그것을 처벌하는 법률이 있는데 굳이 인터넷 실명제가 필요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제가 답하겠습니다. 악플이 없을 거라는 보장도 말씀하신 대로 없고 악플 수가 준다는 효과도 보장할 수는 없지만 휴적이 용이해지면 그런 악플에 대한 대응이 빠를 것이고 고소 후에 오래 기다리는 일도 없을 것입니다. 조금 더 손쉽게 처리되는 것이 사이버 수사에 대해도 악플을 받은 당사자에게도 모두 득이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추가적인 자료로 하나 말씀드리자면 2018년 사이버 모욕죄 및 명예훼손 발생 건수는 15,926건인데 검거율은 68.3%로 10,889건만 검거가 되었다고 합니다. 남은 범죄자를 더 검거하기 위해서는 좀 더 추적이 용이해지는 게 좀 더 모두에게 이득일 거라 생각합니다.
인터넷 실명제를 쓴다고 해서 어떻게 추적이 용이해진다고 생각을 하죠? 지금도 자신의 실명을 갖다 닉네임으로 쓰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인터넷 실명제를 포털 사이트에 검색해 보았습니다. 인터넷 실명제란 인터넷 이용자의 실명과 주민등록번호가 확인되어야만 게시판에 글을 올릴 수 있도록 하는 제도라고 하는데요. 주민등록번호를 어쨌든 개인정보로 제공하는 경우에는 당연히 추적이 용이해질 수밖에 없는 거 아닐까요?
근데 보통 앱 같은 것을 회원가입할 때도 주민등록을 쓰지 않나요?
생년월일만 사용하지 주민등록번호를 사용하는 경우는 잘 못 본 것 같습니다.
이상 질문 마치겠습니다.
네, 양측의 반론과 질문 모두 잘 들었습니다. 이제 각 팀의 주장들을 모두 정리해서 최종 발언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각 팀의 최종 발언은 2분 동안 시간이 주어지고 찬성 측부터 먼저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회의 시간 끝났습니다. 이제 찬성 측 최종 발언 함께 들어보시겠습니다.
저희는 인터넷 실명제에 대해 찬성합니다. 인터넷 실명제를 사용하면 지금까지 검거되지 못한 인터넷 모욕죄를 보다 손쉽게 잡을 수 있습니다. 또 자신이 한 말에 대한 책임을 질 수 있게 돼서 더 건전한 인터넷 문화를 조성할 수 있게 되고 온라인 정보의 신뢰도가 높아지기 때문에 저희는 인터넷 실명 제도에 찬성합니다.
이제 반대 측 최종 발언 들어보겠습니다.
저희는 인터넷 실명제에 반대합니다. 첫째, 개인정보가 유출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개인정보가 유출된 사례가 있었습니다. 둘째, 해외 진출이 어렵거나 해외 기업의 국내 수출이 어려워집니다. 인터넷 실명제로 인해 저희는 전 세계 인터넷 시장에서 동떨어질 수 있습니다. 셋째, 댓글의 수가 감소돼서 댓글의 필요성을 느끼기 어려워집니다. 실제로 인터넷 실명제로 악플이 줄어들었지만 실제로는 댓글이 줄어든 거였으므로 인터넷 실명제는 커뮤니케이션 위축 효과를 가져옵니다. 넷째, 댓글의 자율성이 없어집니다. 저희는 민주주의 사회의 삶의 자율성을 가지며 살아갑니다. 사람들이 자신의 생각을 쓰며 자유롭게 소통할 수 있었던 이유는 우리의 실명이 아닌 익명성이 보장되어 할 수 있었던 거죠. 하지만 인터넷 실명제는 저희의 생각을 마음대로 표현할 수 있는 자율성을 앗아갑니다. 그러므로 저희는 이 네 가지 이유로 인터넷 실명제를 반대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혹시 판정단 측에서 추가적인 질문 있을까요?
네, 양측에 모두 질문하겠습니다. 먼저 반대 측부터 질문드리겠습니다. 댓글의 자유의사성이 사라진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지만 모든 권리에는 책임이 따르고 사용자가 쓴 댓글에 이름을 기재한다는 것은 우리가 얻은 표현의 자유에 책임을 진다는 것과 같죠. 또한 범법을 저지를 것이 아니라면 익명이 필수적일 필요도 없습니다.
실명제가 어떻게 민주주의 자유의사를 반해 억압을 받는 것이라고 볼 수 있는지 좀 더 자세한 근거가 듣고 싶습니다.
악플을 쓰지 않아도 자신의 실명을 밝히고 싶지 않은 사람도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원하는 글을 쓰고 댓글을 쓸 때 실명제 때문에 그것을 좀 더 꺼려하고 실명제 때문에 부담을 갖는 경우가 있어 그렇게 말했습니다.
네, 그럼 찬성 측에 질문 드리겠습니다. 인터넷상에선 여러 주제를 가지고 많은 생각이 오고 갑니다. 그런데 만약 인터넷 실명제가 도입된다면 의견이 다르다는 이유로 댓글에 단 사람의 실명을 토대로 추적해서 도용, 협박 및 갈등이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이런 2차적인 문제에 대한 구체적인 해결 방법이 있나요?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그쪽에는 보완이 더 필요하고 개선을 해야 한다고 생각하지만 대한민국에는 동명이인이 많고 인터넷 실명제는 오직 개인정보가 유출되는 것이 아니라 인터넷에 실명만 기재되는 것이므로 크게 문제가 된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판정단 질문까지 잘 들었습니다. 그럼 이제 지금까지 거쳐왔던 모든 과정들을 판정단이 심사를 해서 결과를 내주시기 바랍니다.
판정 모두 내렸습니다. 논제 인터넷 실명제를 도입해야 한다에 대해 제가 판정을 내린 기준은 입론, 반론, 최종, 그리고 판정단의 질문까지 4개 모두 총 5점, 5점씩 해서 총 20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찬성 측은 순서대로 5점, 5점, 3점으로 18점, 반대 측은 순서대로 5점, 3점, 5점, 4점으로 17점입니다. 그래서 이번 논제에 관한 결과는 찬성 측이 승리했습니다.
네, 이번 토론은 찬성 측의 승리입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